생활과 윤리 45번째입니다. 평화와 공존의 윤리. 평화 참 좋은 말이죠. 자, 볼테르의 관용론에 대해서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은 바람직한 소통행위를 담론 윤리의 관점에서 설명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상가제 볼테르. 자, 볼테르. 예, 이름은 여기 나오네. 볼테르. 볼테르. 영국 사람 아니죠. 보니까. 프랑스 사상가입니다. 1694년이니까 17세기 말, 18세기에 이제 활동했었던 사람이죠. 우리로 치면은 영정조, 영조, 혹은 정조, 뭐 그 시절의 이제 사람입니다. 볼테르. 그리고 프랑스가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잖아요. 혁명 일어나기 한 10여 년 전에 이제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혁명 이전의 그런 상황들을 이렇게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혁명 이전에 당연히 루이 16세 이렇게 왕이 통치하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런 시절에 이러한 사상가가 나와서 얘기를 했다라는 것은 뭔가 이제 다르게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보겠습니다. 프랑스 사상가이고요. 봉건제도와 종교 등의 맹신과 강제에 저항하며 이성으로 갈등을 해결하는 합리주의적 계몽사상을 펼쳤다. 이 합리주의적 계몽사상. 예. 이 계몽은 몽자는 무지몽매한 것을 밝게 할 개자입니다. Enlight, 밝게 하다. 이렇게 라이트, 불을 켜는 거죠. 형광등을 켜는 겁니다. 그것을 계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뭘로 무지몽매한 것을 깨우치냐면 당연히 인간이 가진 이성이겠죠. 이성. 예. 그래서 그동안의 봉건제도나 종교에 대해서 무조건 믿지 마라. 맹신하지 말아라. 그런 것에 대해서 저항을 해라. 이성의 정신으로 저항을 해라. 이런 걸 얘기했던 사람입니다. 저서에 당연히 이제 지금 볼테르의 관용론이니까 관용론이라는 책이 유명하고 캉디드라고 이 소설인데요. 저는 못 읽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예. 근데 이제 내용은 대략은 알고 있습니다. 깡디드라는 애가 되게 낙관적으로 이렇게 살다가 되게 비관적인 삶도 이제 이렇게 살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던져준다고 하죠. 결론은 없고 소설이기 때문에 예. 되게 이 당시 프랑스나 유럽에서 정말 유명한 그런 소설이었나 봅니다. 캉디드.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읽어봅시다. 예. 자, 두 번째 볼테르의 사상 보겠습니다. 볼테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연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연약한 존재이므로 서로를 도우시오. 당신들은 무지함으로 서로를 가르치고 용인하시오.
자, 자연. 그래서 진짜 네이처, 자연이 아니고요. 보편적 이성. 자, 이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연약한 존재다. 잘 모른다 이거죠. 여기에 나오죠. 당신들은 무지함으로 잘 모르기 때문에 서로를 가르치고 관용하시오. 다른 사람이 얘기한 거, 내가 얘기하는 거 서로 다 틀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용의 정신을 가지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상대방에 나는 틀리고 상대방이 옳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용인해라 이겁니다. 무조건 반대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겁니다. 다음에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당신들 인간에게 땅을 경작할 팔을 줬고 그리고 자신을 인도할 한 줌의 이성을 주었어. 너무나 멋진 말이네요. 예. 그러니까 팔만 준 게 아니고 몸뚱아리만 준 게 아니고 여러분한테 이성도 줬기 때문에 이 한 줌의 이성을 가지고서 이 세상을 밝게 만들어라. 어떻게 계몽을 해라 이겁니다. 지금 이게 이 왕이 통치하던 시절이죠. 왕이 통치하던 시절에는 모든 게 이제 왕의 이야기가 왕의 말이 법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법을 따라서는 안 되고 이성에 따라라. 이건 진짜 알고 보면 혁명적인 말입니다. 네. 콩밥 먹었겠죠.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이런 되게 저항 정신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이제 볼테르입니다. 자, 볼게요. 오로지 나 자연, 이성만이, 보편적 이성만이 국가의 귀족층과 사법부 사이의 그런 갈등, 세속 권력 집단과 성직자 사이의 갈등, 도시민과 농민 사이의 끊임없는 분열로 빚어지는 참담한 재앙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귀족층이나 사법 서로 다 틀릴 수 있다 이겁니다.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서로 용인해라. 서로 대화를 통해서 관용을 해라. 톨레랑스 해라. 안 그러면 그 참담한 재앙이 계속 진행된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도 보편적 이성, 이성이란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다음 볼테르의 관용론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너그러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너그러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 자신이, 나의 의견이 나도 무지하고 너도 무지하고, 그래서 무지한 사람들끼리 서로 가르치고 배워라. 그러려면 너그럽게 받아들여라. 관용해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볼테르가 출간한 철학사전에 의하면 관용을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관용이라는 것은 인간만이 지니고 있는 덕목이다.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약점과 실수로 가득 차 있다.
앞에서 나오죠. 계속 우리는 무지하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가르치고 배워라. 우리의 어리석음을 서로서로 용서하도록 하자. 그것이 제1의 자연법이다. 용서하는 방법이 뭡니까? 관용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관용의 정신으로 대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대화를 할 때는 항상 우리 인간이 가진 보편적 이성의 통제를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예. 왕의 통제를 받는 게 아니고. 자, 이게 바로 볼테르의 관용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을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은 오늘 볼테르의 관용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에 이제 질문, 궁금한 거 질문하시고요. 특히 이 볼테르 관용론 이렇게 들으면 뭐 평범한 얘기잖아요. 뭐 현재는 뭐 당연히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근데 그 시대적 배경을 한번 잘 참조해서 토대로 해서 볼테르 관용론을 이해하면 정말 혁명적인 사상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깨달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똘레랑스 합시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